여기는 포항 죽장에 있는 편백나무 힐링숲입니다. 삼십 년 이상 된 편백나무 숲, 나무들이 숲에 꽉꽉 차여 있어요. 공기도 좋고 힐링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코스는 입구에 있는 편백나무 숲이 있고 뒤쪽으로는 또 한, 어, area 안에 편백나무가 이렇게 군락을 지어 자라고 있습니다. 이쪽은 아, 입구에서 좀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온 지점입니다. 이쪽은 입구 쪽에 있는 편백나무 숲입니다. 이쪽에도 삼십 년 이상 된 편백나무들이 빽빽히 들여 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사람이 쉴 수 있는 평상이 입구에 두 군데가 설치되어 있어 쉬시는 공간은 이쪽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